안녕하세요. 오늘도 이 시간에도 반갑습니다. 자, 지금 시간은 여섯 시, 네, 저녁할 시간이죠, 여러분. 자, 제가 오늘 왜 영상을 올리냐면은요, 제 내일 토요일 저녁 여덟 시에 아, 판매 요청이 들어와 가지고 제가 방송을 어, 스리살짝 재미있게, 네, 민트 화분을 요청을 하셨는데, 와, 이것도 엄청 깔끔하네요. 그래서 민트가, 민트가 안에 있을까요? 어, 네. 민트가, 네, 요 정도 사이즈면 될 것 같아요. 핑크 다리에. 그래서, 우와. 오늘 저녁에도 제가 민트, 검정 바탕에 민트를 한번 색감을 바를 게 없구나. 어, 제가 다 발랐네요. 이제 또 초벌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요렇게 어, 밤색, 어, 민트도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이런 느낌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저녁에도 만난 저녁 드시고 내일 저녁 여덟 시에 놀러오세요, 여러분. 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